안녕하세요. 먹방나라에 살고 있는 션입니다. 오늘은 저희 먹방나라에서 반장을 뽑아야 해요. 먹방나라 국민분들 얼른 들어오세요. 조이님 안녕하세요. 아, 그게요. 지금 먹방나라 반장님이신 먹순이님께서 이제 먹는 게 지겨워지셨다고 이 나라를 떠나신다고 해요. 네, 갑자기 남자친구가 생기셨다면서 이 먹방나라를 떠나서 다이어트 나라로 가신다고 하네요. 흑흑흑. 수리님 안녕하세요. 네, 수리님 저도 듣고 정말 놀랐는데요. 이제 다이어트 하신다네요. 아, 다들 들어오신 것 같네요. 여러분들, 그래도 그분 결정은 존중해드리자고요. 저희는 절대로 먹방나라를 떠나지 말아요. 저는 정말 매일 저녁 야식으로 치킨 먹방하는 게 저의 최고의 행복이라고요. 자, 여러분, 이제 반장 선거를 해야 하는데요. 혹시 반장 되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없으시면 추천을 받아볼게요. 상주님, 조이님을 추천하는 이유가 뭔가요? 아, 조이님은 하루 종일 먹는 것만 생각하시는 진짜 참된 먹방인이시네요. 네, 그럼요, 수리님. 수리님, 본인 소개 부탁드려요. 와, 사실 요즘 날씬한 먹방이 트렌드이긴 하죠. 그럼 다른 분들은 또 안 계신가요? 그럼 투표할게요. 전통적인 먹방의 강자, 하루 여섯 끼, 하루 종일 먹는 것만 생각하는 조이님이면 일 번. 이제는 깔끔하게 그리고 날씬하게 맛있게 먹는 진짜 먹방이다. 새로운 먹방 수리님이면 이 번. 오 초 후에 마무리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투표 완료!
먹방나라의 새로운 반장은 수리님이 되었습니다. 예! 안녕 얘들아, 나 실시간 켰어. 얼른 들어와. 어? 민주야 안녕. 너 뭐 먹나 보다? 치즈볼? 어, 맛있겠다. 그럼 치킨도 같이 먹어? 야, 나 요즘 다이어트 중인데 먹는 소리 좀 자제해주라. 이 몸 완전 배고프시다. 아, 뭐야. 너 나중에 다이어트 할 때 내가 완전 옆에서 쩝쩝대고 먹는다. 수지야 안녕. 수지야, 민주 좀 봐. 지 혼자 말랐다고 치즈볼 먹고 있어, 치즈볼. 뭐? 가장 예쁜 몸무게? 그거 어떻게 구하는 건데? 진짜? 잠깐만. 나는 키가 백삼십오니까 여기에 백십을 빼면? 야야, 그러면은 너무 뼈다귀 아니야? 이십오 킬로그램가 가장 예쁜 몸무게라고? 그건 좀 아닌 듯. 그래, 너 좋겠다. 니 똥 굵다. 나? 안 말해줄 건데? 뭐야, 나 말 안 할 거거든? 아니거든? 너 또 먹어? 배 안 불러? 야, 너 먹을 거면 나가서 먹어. 굳이 우리 앞에서 그러고 먹어야겠냐? 하지마, 하지마. 듣기 싫거든? 아, 진짜 완전 싫어. 야, 야, 너 한 번만 더 쩝쩝대면은 너의 이 쩝쩝거리는 소리를 녹음해서 너가 좋아하는 유리한테 보내버린다. 오케이? 사실 처음 거부터 네 쩝쩝 소리랑 모두 다 녹음해놨거든? 잠깐만, 유리 번호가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다. 우리 실시간 한 거랑 소리랑 같이 전송! 민주야, 나는 바빠서 이만 나갈게. 맛있게 계속 먹어, 알았지? 수지야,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액괴 상점으로 운영하는 셔니 킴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제가 실시간에서 액괴를 팔지 않는데요. 너무나도 많은 분이 제발 좀 팔아달라고 하셔서 오늘 한번 실시간을 켜봤습니다. 토토님 안녕하세요. 어머나, 셔니킴 액괴를 모르시다니요. 어머머머, 유진님, 저는 싸구려 액괴들 안 팔아요. 제가 파는 액괴들은요, 쉽게 구할 수 없는 최고급 액괴들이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현이님. 자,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액괴는요, 자, 어디 보자. 지금 만지고 있는 이건 아니고요. 바로 이 액괴입니다. 짜잔. 물 아니에요. 아직도 이걸 물이라고 생각하시다니 참나. 저 기분 나쁠 뻔했어요. 이보세요, 유진님. 좀 검색 좀 해보고 말씀하세요. 제가 처음으로 물액괴를 만들었고요. 사람들이 따라서 못 만드니까 물 가지고 진짜인 척 하는 거라고요. 제가 이 물액괴는 만들 수가 없어요. 물액괴는 특성상 일회용이거든요. 네, 뚜껑 열고 살짝만 느낌 보여드릴게요. 유진님, 계속 그러실 거면 나가주시겠어요? 살짝 만져볼게요. 느낌만 봐주세요. 어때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경매 시작할게요. 제가 정말 싸게 만 원부터 시작할게요. 네, 현이님 만 오천 원이고요. 삼만 원 나왔네요. 다른 분은, 유진님은 예! 오만 원 나왔습니다. 다른 분들은 안 계시죠? 그러면 유진님 돈 입금해 주시고요. 바로 보내드릴게요. 네네, 된 거니까 빨리 보내주세요. 오만 원 입금 확인되었고요. 아, 여러분들 저는 바빠서 이만. 할롱말롱 얘들아, 나 실시간 켰어. 얼른 들어와. 어머, 연두야 안녕. 너 나 이사간다는 거 들었구나? 응, 나 완전 좋은 이 층 집으로 이사가지롱. 너도 우리 집 놀러 올래? 어머, 빨강이 안녕. 너 왜 이렇게 오랜만이니? 내가 너한테 이사간다는 얘기 해줬나? 나 이사가기로 했잖아. 알지? 노랑이네 바로 옆집이야. 우리 집 이 층이야. 지하도 있지롱. 어머, 노랑이 안녕 안녕. 이제 너랑은 동네 친구야. 알지? 나 이번 주에 이사 가니까 주말에 어때? 주말에 올래? 아싸리! 역시 너네밖에 없어. 아, 엄마가 두 명 넘게 부르지 말라고 하셔서. 미안 미안. 연두야. 너는 다음에 와. 알겠지? 엥 무슨. 야, 우리가 왜 일부러 그래? 그래, 연두야. 우리가 왜 일부러 그래? 우리가? 우리 안 그랬는데? 아, 뭐야. 얘들아, 난 바빠서 이만. 툭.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제이제이 택배입니다. 고객님의 택배가 김점수님에게 보내졌습니다. 고객님이 김점수님이시면 일 번, 아니면은 영 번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제이제이 택배입니다. 고객님, 택배 주문하신 거 있으시죠? 그 택배가 주소가 잘못되어서 지금 다른 분께 가고 있어요. 네, 맞아요. 이니 slime이고요. 고객님, 제가요 에이알에스 연결해 드릴 테니까요. 정보 입력하시면 택배 다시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고객님의 이름을 말해주세요. 삐! 고객님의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삐! 고객님의 주민번호도 입력해 주세요. 삐! 네, 입력을 해야 합니다. 고객님, 다다다 당황하셨어요? 고객님, 주민번호 누르시고 그 다음 비밀번호까지 눌러주셔야 하는데 당황하셨어요? 고객님, 그건 고고고고 고객님이 당황하셔서 에이알에스가 말했나 보십니다. 고객님, 택배를 보내시려면은요, 주민번호가 필요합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저한테 불러주시겠어요? 고객님, 이렇게 나오시면 고객님의 상품이 김점수님에게 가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거의 다 했는데 걸렸네. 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할로윈데이 맞이해서 실시간 방 분위기를요, 이렇게 한번 꾸며봤어요. 다들 닉네임도 할로윈에 맞게 꾸미고 들어오세요. 어, 할리퀸님 안녕하세요. 할리퀸님이 둘이 좋아 님이시죠? 저도 할리퀸인데 Suicide Squad. 그럼 저희 쌍둥이 할리퀸 할까요? 어? 뱀파이어님 누구시지? 뱀파이어님 원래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아, 네. 캐릭터에 집중하는 거 좋죠 뭐. 근데 소리가 진짜 같네요. 해리포터님도 안녕하세요. 해리포터님, 영주님 맞죠? 체리주스 뭐예요? 체리주스 먹고 살짝 입 옆으로 흘려주는 센스! 해리포터님, 뱀파이어님한테 물리면은 이제 해리포터 아니고 해파이어예요. <laughs> 엥, 뭐야. 해리포터님, 저희 놀래키려고 소리 지르는 거죠? 해리포터님? 해리포터님! 어? 뱀파이어 너 누구야? 아니 참나, 뱀파이어가 어디 있냐고 그만 좀 하세요. 두리조아님, 진짜면 어떡하려고요? 아니 막 믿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아주 조금 무섭잖아요. 어머 어떡해, 이거 진짜인가 봐. 저기 뱀파이어님 진짜 뱀파이어예요? 이거 할로윈 코스프레 아니고요? 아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니 영주님, 두리조아님.